천사의 부축으로 사막을 날아다니던 성 안토니오가 공중에서 악마들의 기습 공격을 받고 있다. 성 안토니오는 로마 가톨릭 성직자로 모든 수도승의 원조, 사막의 성인으로 불리며 많은 사람들이 추종하며 존경해온 분이다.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들이 성 안토니오를 즐겨 그렸는데 어린 미켈란젤로도 빠질 수 없었나 보다. 13살의 나이에 이 그림을 그려냈다. 온전히 자신의 상상력을 발휘해 그린 것은 아니고 마틴 손 가우어의 판화를 바탕으로 그린 것이지만 시장에 가 물고기를 직접 보고 물고기 형상을 한 악마의 비니를 추가해 실감나게 표현하는 진가를 발휘했다. 또한 풍경을 추가해 더욱 현장감 있고 생생한 작품으로 재탄생시켰다. 몰락한 귀족의 자존심 강한 아버지와 삼촌들은 예술가가 되고 싶다는 어린 미켈란젤로를 여러 차례 매질하며 혼냈지만 나날이 예술혼이 불타오르는 미켈란젤로를 억누를 수는 없었다. 조각에 더 뛰어난 재능이 있다고 알려졌지만 어린 나이에도 회화에 천재적 소질이 있었음을 이 작품만으로도 증명이 되는 것 같다.